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싼 2만박을 들고 와보았습니다. 진짜 원가는 저 세상으로 이미 가버렸고요. 진짜 완전 푸짐한 가격입니다. 진짜 진짜 푸짐하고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세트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핑크도리 name tag 한 세트 들어갑니다. 스카이 소녀 한 세트 들어갑니다. 마법소녀 한 세트 들어갑니다. 피치소녀 한 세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인스들이었고요. 이건 거의 다 세트이고, 진짜 예쁜 도안들로만 있고 출처들은 모두 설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인스는 거의 50장에서 100장 정도 됩니다. 이젠 떡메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눈결정 떡메 한 권 2,000원짜리고요. 고양이 스케치북 떡메 한 권 2,000원짜리고, 하늘을 나는 미어캣 한 권 2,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있고, 요 헬로베어 떡메 N장 들어갑니다. 이렇게 총 떡메들이었고요. 토끼샷입니다. 이제는 인스믹스들인데요. 먼저 올 투명 인스들입니다. 두 개고요. 도안을 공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올 불투명 인스들입니다. 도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다 아끼는 도안들만 넣어드렸고 진짜 이건 여러분들이 이득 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있고 보시다시피 예쁜 인스들만 있고 키치 인스도 있고요. 진짜 진짜 예쁜 도안들도 많습니다. 요런 식으로. 뒤에는 이렇게 예쁜 뒷데컷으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 밑에도 많이 깔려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있고 이렇게 진짜 푸짐한 2만박이었고요. 택배비 포함입니다. 택배비 포함이라서 거의 16,000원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진짜 완전 핵 이득이고요. 빨리빨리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